오늘은 세상을 통째로 다시 디자인하려고 했던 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알 버크민스터 풀러인데요. 그의 삶과 아이디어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 사람의 생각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독특했던 그의 말부터 한번 들어보시죠. 이게 그냥 시적인 표현이 아니었어요. 이게 바로 그의 철학이었고, 이 생각 하나로 30권이 넘는 책을 쓰고 20세기를 뒤흔든 아주 급진적인 디자인들을 발명해냈던 겁니다.
자, 그럼 그의 철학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처음부터 시작해야겠죠. 첫 번째 이야기는 세상을 다르게 본 남자입니다.
풀러의 젊은 시절은 사실 비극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다 1927년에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는 결정적인 순간을 맞이하게 되죠. 바로 이 깨달음이 그에게 평생의 사명을 안겨주게 됩니다. 그 사명이란 건 바로 나 한 사람이 이 세상을 바꾸고 모든 인류를 이롭게 하는데 과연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까? 이걸 직접 실험해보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는 자신을 전문가가 아니라 종합주의자라고 불렀습니다. 요즘 세상은 다들 자기 분야만 깊게 파잖아요. 그는 그걸 거부하고 대신 모든 것이 연결된 전체 시스템을 보려고 했던 거죠. 이렇게 전체를 보려는 관점은요, 그의 가장 유명한 개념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바로 우주선 지구호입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에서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인지 한번 살펴보죠. 그의 주장은 이랬어요. 우리는 더 이상 지구가 무한한 자원을 가진 곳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 지구는 사실 아주 섬세하고 아름다운 하나의 우주선이라는 거죠. 우리 모두가 함께 타고 있는. 이게 바로 그가 요구했던 생각의 대전환입니다. 자원은 무한하고 오염시켜도 괜찮다는 식의 낡은 평평한 지구 같은 생각에서 벗어나서 우리 모두가 한 배를 탄 운명 공동체라는 우주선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자는 거죠.
풀러는 세상의 문제들이 자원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디자인이 잘못됐기 때문이라고 믿었어요. 정말 흥미로운 생각이죠? 자, 그래서 그가 내놓은 구체적인 해결책들은 무엇이었을까요? 세 번째 이야기에서 확인해 보시죠.
그의 핵심 원리는 일시화라는 개념이었는데요. 이게 뭐냐면 점점 더 적은 자원을 쓰면서 점점 더 많은 걸 해내는 거예요. 결국엔 아무것도 안 쓰고 모든 걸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원리죠. 당시 경제학에서는 상상도 못할 개념이었습니다.
이 일시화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다이맥션 자동차입니다. 생긴 것부터 범상치 않죠? 풀러는 이걸 그냥 자동차로 본 게 아니에요. 미래에는 하늘을 날아다닐 비행체가 땅 위를 잠시 달리는 그런 지상활주 모드라고 생각했던 거죠.
디자인이 좀 기이해 보일 수는 있어도 효율성 하나는 끝내줬습니다. 바퀴가 3개인데 뒤에 있는 바퀴 하나로 방향을 틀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제자리에서 뱅글 돌 수가 있었어요. 이걸로 좁은 길에서 유턴하면 사람들이 다 쳐다볼 정도였다고 하죠. 이게 바로 더 적은 것으로 더 많은 것을 해내는 그의 철학을 보여주는 완벽한 예시입니다.
그리고 물론 이걸 빼놓을 수 없죠. 그의 가장 유명한 발명품, 바로 지오데식 돔입니다. 최소한의 재료로 최대의 공간을 만들어내는 이 구조물은 효율적인 미니멀리즘 디자인의 상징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놀라운 발명품들도 사실은 훨씬 더 큰 그림의 일부에 불과했습니다. 자, 그의 궁극적인 비전은 무엇이었을까요? 네 번째 이야기, 월드 게임입니다. 풀러가 던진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어떻게 하면 지구를 망가뜨리지 않고 그 누구도 손해보지 않으면서 모든 인류가 다 잘 살 수 있는 세상을 가장 빨리 만들 수 있을까? 그리고 이 거대한 질문에 대한 그의 대답이 바로 월드 게임이라는 시뮬레이션이었어요.
그는 이미 우리 인류가 모든 사람을 먹여 살릴 기술과 자원을 충분히 갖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부족이 아니라 분배라는 거죠. 너 아니면 나가 아니라 너와 나 모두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은 이제 구시대의 유물일 뿐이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이 월드 게임은요, 누가 이기고 지는 그런 게임이 아니었어요. 전 세계의 모든 자원과 사람들의 필요를 데이터로 만들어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내는 일종의 거대한 계획 도구였던 거죠. 잘만 설계하면 전쟁이나 가난 같은 건 아예 필요 없는 세상이 온다는 겁니다. 물론 그가 상상했던 만큼의 엄청난 컴퓨터가 없었기 때문에 이 월드 게임이 완전히 실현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풀러가 남긴 생각의 힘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죠. 자, 마지막으로 그가 우리에게 남긴 유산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화학 분야에서는 그의 지오데식 돔을 닮은 탄소 분자를 버키볼이라고 부르고요. 건축계의 거장 노먼 포스터 같은 사람들도 그의 시스템 사고에서 엄청난 영감을 받았죠. 심지어 우리가 오늘날 이야기하는 지속 가능성이나 시스템 변화 같은 개념들도 사실은 그의 아이디어에 뿌리를 두고 있는 겁니다.
결국 풀러의 삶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실험이었던 셈입니다. 전체를 보는 생각이 세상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보여주는 실험이었죠. 그리고 그가 남긴 이 질문은 어쩌면 그가 살았던 시대보다 훨씬 더 복잡한 위기를 맞고 있는 바로 우리에게 더 절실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